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간역학 2025년 9월호가 나왔습니다. 월간역학은 이달로 통권 423호가 됩니다. 즉 423개월 동안 단 한 번도 걸르지 않고 잡지가 나왔다는 말씀입니다. 36년째가 되죠. 이 사진은 월간역학 창간호인 1990년 7월호가 됩니다. 그렇죠? 1997 창간호. 당시 한 권 가격은 4,500원이었습니다. 짜장면 한 그릇이 500원 할 때니까요. 짜장면 9그릇 값이었죠. 2025년 9월, 36년이 지난 지금은 월간역학 한 권이 12,000원입니다. 요즘 짜장면 한 그릇이 12,000원 정도 하죠. 36년 전에 짜장면 9그릇 값이었던 책이 36년이 지나서 지금은 짜장면 한 그릇 값밖에 안 됩니다. 지식이 대접받지 못하는 그런 사회가 된 거죠. 월간 역학에는 매월 이런 내용들이 실려서 나갑니다. 매일매일 여러분의 하루하루 운세, 택일, 길한방위 등 생활역학, 그리고 주역, 맹자, 장자, 묘법, 연화경, 아함경 등 유가의 경전, 도가의 경전, 불가의 경전 이렇게 나가죠. 그리고 사주명리, 관상, 풍수지리, 육효, 역학에 관한 읽을거리와 지식의 보고가 바로 월간역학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요. 맨 먼저 구성학으로 보는 운세입니다. 2025년 9월 11일부터 10월 10일까지입니다. 매월 11일부터 10일까지 여러분이 일백수성부터 구자화성까지 9개로 나뉘어서 내가 어디에 속하는지만 보시면 하루하루에서 30일, 한 달간 운세가 쭉 있습니다. 아주 잘 맞는다 그래서 옛날부터 많은 분들이 애용하고 계시죠. 이달에 갖는 태아는 아들일까 딸일까, 임산부의 연령 몇 사람을 봤는데 틀림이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이 속하신 일백수성부터 구자화성까지 거기에 따라서 나한테 길한 방위인가 흉한 방위인가가 있습니다. 이사는 어떤 방향이 길하고 어떤 방향이 흉하고, 사업도 마찬가지로 어떤 방향은 길하고 흉한지, 여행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나한테 이로운 방위, 해로운 방위가 모두 한 달씩 한 달씩 이렇게 나가죠. 제가 쓰는 건데요. 맹자 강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맹자와 인심이야, 의, 인로야 이렇게 이제 해놓고 위에 음을 달고요. 밑에 이렇게 번역을 달았습니다. 그리고 줄을 달아서 상세하게 한자를 잘 모르시는 분도 공부하시기 좋게 이렇게 쭉 써놨습니다. 역시 제가 쓰는 건데요. 장자입니다. 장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원문을 싣고 위에 음을 달고 해석 그리고 줄을 달아서 아시기 쉽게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역시 제가 쓰는 건데 부처님 마지막 설법하신 설하신 경전 묘법 연화경입니다. 똑같이 원문을 싣고 위에 음을 달고 그리고 해석 그리고 줄을 달아서 한자를 모르시는 분도 쉽게 공부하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김종익 박사께서 쓰시는, 먼저 그전엔 법구경을 쓰셨는데 이달까진 아함경이 또 나갑니다. 부처님 살아계신 말씀 니까야 아함경 해서 원문은 실지 않고 쭉 자세하게 해설과 줄을 달아서 공부하시기 좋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수필집 강가의 아이들을 쓰신 분인데 서효창 선생님께서 쉬어가는 코너 세월 따라 길 따라 불세출의 사나이라고 그래서 아주 이렇게 재밌게 읽을 거리로 써주셨습니다. 다음엔 고도역단 점례 해설인데요. 제가 1990년에 일본 아키하바라 있죠. 거기서 다리를 하나 건너면 간다라고 있습니다. 신전이라고 하죠. 그 고서점에서 책을 한 권 구했는데 그게 바로 이 책이었습니다. 고도 선생이 점을 쳐서 기록한 내용인데 대장상 또는 그 당시 장군들 등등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점친 기록입니다. 몇 년, 몇 월, 며칠 날 누가 나를 찾아와서 이러이러한 내용으로 묻기에 점을 쳐서 무슨 꾀가 나왔는데 어떻게 설명을 해줬고 나중에 결과는 어땠다라고 하는 것까지 자세하게 실었는데 소설보다 더 재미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도 주역점 카드 점괘 해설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카드로 점치는 내용인데요. 여기 일본 음이 다 있고 일본어가 있고 일본음을 한글로 달았습니다. 어떤 분은 일본 손님을 받아서 상담을 하시는데 이걸 가지고 그냥 쭉 읽어주기만 해도 얘기가 된다 그래요. 일본 음이 여기 다 있으니까요. 한글로. 익숙치 않은 일에 손대지 말고 윗사람의 의견을 경청하라. 재운, 관운, 학업, 결혼, 질병, 매매, 관재송사 이렇게 해서 누구나 쉽게 점을 쳐볼 수가 있죠. 성남에 계신 역학계의 태두 유래홍 선생이 쓰시는 겁니다. 유래홍 선생은 저하고 40여 년 우정을 지속하고 있죠. 적중명리학인데 직업론 11번째가 됩니다. 여기 보시면 금융, 은행, 보험업을 하는 사람들의 사주 특성이 있습니다. 건명 남자죠. 1980년생으로 사주가 이렇고 또 81년생, 79년생 이렇게 누구나 알기 쉽고 공부하기 쉽게 이렇게 쓰십니다. 스님 명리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3대 복신 명리학인데요. 사주를 아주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우리가 사주하면 매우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매우 간단하게 스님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그런 사주 보는 명리학, 3대 복신 명리학이 연재되고 있습니다. 부산 박도사 여러분 아시죠? 그 부산 박도사께서 제자가 앉아서 전부 다 손으로 받아 적은 것들입니다. 부산 박도사의 사주 이론과 감정서. 그래서 이제 이론편이 있고 또 실관편이 있는데, 이 실관편은 실제로 감정한 분들 직업은 뭐고 또 그때 결과는 어땠는지 그 사주풀이를 쭉 해놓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정미년 26세 결혼, 무인생 남편 교직에 있음, 정미생 큰아들, 기유, 임자생 딸 둘, 횟집 운영하며 의욕이 강하다, 생활은 자족하다, 이런 식으로 자세히 풀어놓았습니다. 명리학에서는 빠질 수가 없죠. 궁통보감입니다. 갑목론입니다. 이달에는 진월생 갑목, 그렇죠? 여기 갑인, 또 여기 갑술, 갑신, 갑진 이렇게 해서 사주명리학을 공부하시려면 필독서가 되겠죠. 예, 궁통보감 이렇게 나가고 있고요. 제가 쓰는데 고사성어입니다. 고사성어 책은 이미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보면은 오역도 많고 그리고 또 잘못된 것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중문과 교수 출신답게 중국의 원전을 중요한 부분을 이끌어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노마지지죠. 늙은 말의 지혜라고 하는 건데요. 그래서 관중과 숫붕이 환공을 따라서 고죽국을 정벌하다가 해서 이렇게 원문을 싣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실었습니다. 그럼 누구나 아시기 쉽게 유익하게 썼다고 제가 자부합니다. 육효 아시죠? 육효점. 육효를 기초에서 응용까지 곁들여서 이렇게 괘 그리고 효별로 해설을 해서 해놨습니다. 운세, 소망, 건강과 질병, 재물, 구제, 실물, 여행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 이미 공부를 하신 분들한테는 이걸 가지시면은 실전에 활용하는데 아주 도움이 될 그런 내용들입니다. 조선의 풍수라고 해서 촌산지순, 무라야마 지준이라고 하는 일본 분인데요. 이분이 무라야마 지준입니다. 이분은 아주 친한파고 지한파였죠. 여기서 임무가 끝나서 일본 동경으로 돌아가서 조선이라는 월간지를 계속 발행했던 분입니다. 옛날 조선 총독부의 촉탁으로 여기 와서 한국의 모든 것들을 조사를 했죠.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풍수도 조사를 했는데 여기 보면 묘지풍수, 그래서 고려의 고분, 홍릉, 뭐 여기 고릉, 원로릉, 또 뭐 정릉, 안릉, 쭉 태릉 이렇게 썼네요. 그리고 지세를 그림을 곁들여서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렇게 생겨서 산은 어떻게 생겼다, 감쌌다, 이런 것들이죠. 현정릉 조감도에서 그 당시 지금부터 한 100여 년 전의 내용들이죠. 풍수를 연구하시는 분뿐만 아니라 읽을 거리로도 아주 훌륭한 내용이죠. 다음에 풍수학의 성전 청호경과 금란경입니다. 우리 동양에서는 최초로 풍수에 관한 책이 나오는 것이 청호경이고요. 그리고 동진시대 때 곽박이라는 사람이 쓴 책이 금란경입니다. 이 두 가지가 풍수학의 기원이죠. 그래서 원문을 싣고 또 자세히 풀어서 해설까지 제가 쓰는 겁니다. 도움이 많이 되실 걸로 보이고요. 위천리 선생의 사주와 관상 이야기입니다. 대부, 큰 부자의 코는 사자비와 현담비뿐이다. 그래서 이렇게 빌 게이츠, 워런 버핏, 조지 소로스 이런 사람들을 예를 들어서 재미있게 이렇게 쓰셨습니다. 누구나 보면 아, 이런 사람들이 큰 부자의 코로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성승재 박사께서 쓰시는 신상전편 산책이라고 해서 신상전편이라고 하는 관상책이 있습니다. 그걸 풀어서 쓰는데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고대 그리스 체질론 대 사상체질론에 대하여, 그래서 서양부터 동양 그러니까 동서고금을 망라해서 쭉 쓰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역시 제가 쓰는 관상학 강의인데요. 골육, 몸의 뼈와 살이 이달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금목수화토 오형의 얼굴을 이렇게 그려놓고 설명을 달았죠. 이어서 그림으로 보는 관상입니다. 성공하는 사람의 상. 예.
그림을 그려놓고 설명을 쭉 이렇게 넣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아, 이 사람은 어디 누구를 닮았네, 그래서 부자구나, 이렇게 아실 수가 있도록 쉽게 재밌게 해놨습니다. 역시 성승재 박사께서 쓰시는 민족들의 기원입니다. 우리 한민족뿐만이 아니라 세계 각 민족들의 기원과 전래, 현재까지를 쭉 쓰시는데 아주 재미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제자 중에 전인호라고 작가입니다. 또 제가 감수를 했고요. 신의 가면이라고 하는 만화인데요. 보실만 합니다. 그런대로 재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에 내용 소개는 다 끝났고요. 이제 표사가 됩니다. 뒤표지죠. 뒤표지에는 저희가 발행한 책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정기 구독을 하시는 분한테는 20% 할인을 해드리는 혜택이 있습니다. 이달 잡지 통권 423호 정가가 12,000원인데요. 서점에 가시면 12,000원 내고 사시면 됩니다. 그런데 정기 구독을 신청하시면 이렇게 할인이 됩니다. 정기 구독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1년분은 14만 4천 원인데 1년 정기 구독을 신청하시면 12만 원이고요. 우리은행 1005-104-749606 전승수 진산으로 입금하신 후 전화 02-2264-0258로 주소 성함 불러주시면 우편으로 계속 보내드립니다. 또 다른 방법은요. 한 달에 10,000원씩 자동이체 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동이체는 매월 10,000원을 그달 15일까지 역시 우리은행 1005-104 749-606 전승수 진산으로 자동이체 신청하시고 전화 02-264-0258로 주소 성함 불러주시면 매월 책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10,000원 자동이체만 해놓으시면 이렇게 할인을 해서 보내드리고 저희가 내는 서적도 20% 할인해드리는 그런 혜택을 드립니다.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